자, 844번입니다. 3차 방정식 두 개가 한 개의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질 건데 실근은 공통근이다. 자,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자, 이 한 개의 실근을 일단 잠깐 알파라고 두고요. 알파 공통근이니까 둘 다 알파 넣어요. 3알파 세제곱 플러스 a알파 플러스 b는 0일 거고 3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b알파 마이너스 a도 0이죠. 이 둘을 연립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. 너무나도 빼고 싶죠. 빼서 얘네 없애고 나면 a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b 플러스 a는 0 이렇게 될 거고 a 플러스 b로 묶을 수 있는데 그럼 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문제에서 이게 너무 고맙죠. A 플러스 b가 양수래 0이 아닌 게 확실하기 때문에 얘가 0이 돼야 되고 문제에서 얘기한 공통근은 마이너스 1이 맞죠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럼 마이너스 1을 얘가 근으로 가져야 여기 알파 자리에 마이너스 1 넣어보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이고 b가 a 플러스 3이 됩니다. 맞나요? 그래서 문자를 하나 줄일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 이거를 이 타이밍에 먼저 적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게 잘 안 됐을 수 있거든요. 범위를 적어 놓으셔야 돼요. 얘를 끝까지 써먹기 위해서 b자리에 a 플러스 3 넣어보면 2a 플러스 3이 0보다 커서 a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는데 이런 게 나중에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 타이밍에 적어 놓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이걸 이 타이밍에 안 적었더라도 나중에 정답이 안 나와서 아 이게 꼭 필요해지거든요. 자, 뒤에서 그 다음 이제 전개를 어떻게 내가 해나갈 거냐면 나머지가 두 개의 허근이다를 해봐야지. 제가 마이너스 1이란 근 말고 나머지 근. 자, 조립제법을 해볼까요? 3, 0, A, B 자리에는 A 플러스 3을 넣고요. A로만 갑시다. 자, 얘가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이 당연히 되겠죠. 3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, 3, A 플러스 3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 0. 그래서 x 플러스 1, 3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첫 번째 3차 방정식이 얘가 허근 만들어야 된다며. 판별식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지. 판별식 적어보자면 9 마이너스 12 a 플러스 3이 0보다 작아야 됩니다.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27이 0보다 작아야 돼요. 마이너스 12a가 27보다 작아야 되니까 a가 뭐보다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클 필요가 있다. 요거 하나.
똑같은 짓을 한 번 더 할 수 있지. 자, 저 두 번째 3차 방정식을 보면 3, 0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b는 b 자리에 a 플러스 3 넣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그리고 마이너스 a 얘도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이 될 거야 분명히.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, 3, 마이너스 a, a. 자, 그럼 얘는 x 플러스 1, 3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고 얘가 또 허근 가져야 된다잖아, 그지? 또 판별식 적어보자면 9 플러스 12a가 0보다 작아야 되고 a가 뭐보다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또 작을 필요가 있네요. 됐나요? 그래서 이 둘만 맞출 수 있다고. 이 둘만 보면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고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작다라서 얘가 마이너스 0. 얘가 마이너스 2. 그럼 a 값이 가능한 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두 개인데 a가 정수라고 나왔으니까. 근데 얘가 있었으면 아, 마이너스 1.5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2는 안 되는구나가 생기는 거라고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눈에 보였던 타이밍에 먼저 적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 둘을 여러분들이 먼저 했을 수 있거든. 이 둘 하더라도 a가 두 개인데 하나는 왜 안 되지? 아, 얘가 보였어야 된다. 어쨌든 a는 마이너스 1이 맞고 그럼 b는 2네요. 됐나요? 그러면 b-2a의 값은 2에서 플러스 2를 한 거고 네, 4가 정답이 되겠네요. 844번의 정답은 4가 정답 되겠습니다.